도대체 부활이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단 말입니까? 이렇게 질문하는 사람들에게 여러분 무엇으로 대답하겠습니까? 첫 번째로 부활은 이 부활을 믿는 사람들에게 생기를 가져다 주는 것입니다. 제자들에게처럼 로마 병정을 두려웠던 제자들, 사람들을 두려웠던 제자들, 이제는 귀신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귀신을 명령해서 완전히 쫓아내는 그런 권능의 자로 변화되어 있습니다. 바로 부활하신 주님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속에 부활의 빛이 들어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활의 빛을 소유한 사람들은 생기가 넘칩니다. 힘이 넘칩니다. 그죠? 주변의 다른 사람들에게도 힘을 줍니다. 절망 속에 있는 사람들을 다시 일어서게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제자들을 다시 일으킨 것처럼, 숨어있던 자들에게 다시 용기를 주신 것처럼. 두 번째로 이 부활은 모든 악의 세력에 대해서 빛을 비춰주는 거예요. 죽음의 권세가 두렵지만 부활하신 주님 앞에 죽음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우리 속에 어둠이 있고 우리 속에 아픔이 있고 우리 속에 질병이 있고 우리 속에 여러 가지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그런 모든 절망, 모든 어둠이 한순간에 사라지게 된다는 거죠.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고난 없이 사는 사람 없어요. 그러나 부활의 빛을 가진 사람들은 내게 고난이 온다 할지라도 그 고난을 재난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저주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내게 다가오는 고난이 크면 클수록 하나님은 내가 그 커다란 고난을 이길 수 있는 믿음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보여주는 거예요. 사랑하는 원미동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 안에 이 부활의 빛이 있으십니까? 부활의 빛이 우리 속에 있다고 한다면 먼저 나를 비치고 나를 비친 그 부활의 빛을 통해서 세상을 비춰야 돼요. 어둠을 향해서 비춰야 돼요. 악한 세력을 향해서 비춰야 돼요. 실패자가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절망했던 사람이 다시 소망을 가질 수 있도록, 부활절 이전의 삶을 사는 사람들에게 부활 이후에 감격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것, 이게 교회 역할이고 성도들의 역할 아니겠습니까? 이제 여러분이 이 부활의 빛을 경험했다고 한다면 그 부활의 빛으로 온 세상을 비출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부활의 빛으로 생명을 살리는 일들을 감당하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